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사만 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천만 원대 만나볼 수 있는 대형 플래그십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정말 감가도 팔십 퍼센트 이상 감가됐기 때문에 부담되지 않는 금액에 이제는 만나볼 수 있는 사륜구동의 가솔린 풀옵션 SUV, 바로 제 뒤에 있는 닛산의 패스파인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이 천삼백팔십구만 원, 천삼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손팀장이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정말 메리트 있는 금액에 준비해봤고요. 거기에 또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사륜구동, 파선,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등 모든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부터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이천십육 년형 모델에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밖에 주행되지 않았습니다. 중고차 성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패스파인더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전면부 쪽 보시면요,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입니다. 정말 이쁘고 라이트 컨디션 역시 양쪽 다 백화현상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엠블럼 아래쪽에는 전방 카메라, 바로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어 트레드 절반가량 남아있기 때문에 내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의 컨디션도 너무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SUV 차량답게 위쪽에는 이렇게 roof rack까지 다 들어가 있고 옆유리 썬팅도 아주 짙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도 정말 큽니다. 뭐 리어 램프 깨지거나 이런 스키차 부분 전혀 없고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에 아래쪽에는 견인고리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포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주행까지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적인 측면에서 전혀 부족할 게 없습니다. 또 이 패스파인더 차량은요, 칠 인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정말 쾌적하고 넓은 트렁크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패스파인더 차량의 외관 상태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풍부한 옵션, 인테리어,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 담배 냄새 같은 거 전혀 나지 않고요. 이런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 차량 당연히 네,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정숙하고요. 잔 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자, 옵션들 살펴봐 드릴게요. 천장에 보셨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뒤쪽까지 개방이 되고요.
개방감도 아주 끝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아틀란 들어가 있고 터치 반응 속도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핸들 중앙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네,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도록 할게요. 각종 라디오, 미디어 키 버튼들, 그 아래쪽에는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자, 기어봉 옆쪽으로 봤을 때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사륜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바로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당연히 전동식 telescopic 기능 작동 잘 되고 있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쪽 보도록 할게요. 실주행거리 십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후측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기능, 전동 트렁크 오픈 버튼, 그리고 전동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후측방 감지 센서 on off 기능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패스파인더 차량에 앞서서 공간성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네, 일단 정말 넓고요. 정말 넓고 확실히 패밀리카로 타시기에도 공간적인 측면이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 잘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앞으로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이 열만 사용할 수 있는 독립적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습니다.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며 이천십육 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족보상 단순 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 수수료 없습니다. 수수료 없이 천삼백팔십구만 원, 천삼백팔십구만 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벌써 감가가 팔십 퍼센트 이상 됐습니다. 부담되지 않은 천만 원 초반대 금액에 아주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풀타임 사륜구동의 옵션과 around view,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정말 옵션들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늘 보신 패스파인더 차량에 대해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사만 대 이상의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보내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패스파인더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